새창조교회 다음세대 친구들, 한 주간도 잘 지냈나요? 우리가 오늘은 교회라는 곳은 어떤 곳인지, 그리고 어떠한 역할을 하는 곳이 교회인지에 대해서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을 찬양하며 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파란 하늘 상쾌해요. Thank you, Lord. Thank you, Lord. 넓은 들판 뛰어봐요. Thank you, Lord. Thank you, Lord. 하나님이 아름답게 만드셨죠. 감사해요. 나는 나는 매일매일 감사해요. 감사해요. Thank you, Lord. Thank you, Lord. 예수님 감사해요. Thank you, Lord. Thank you, Lord. 예수님 사랑해요. 조그마한 개미들도 Thank you, Lord. Thank you, Lord. 커다란 코끼리도 Thank you, Lord. Thank you, Lord. 작은 것도 감사해요. 큰 것도 감사해요. 나는 나는 모든 것에 감사해요. 감사해요. Thank you, Lord. Thank you, Lord. 예수님 감사해요. Thank you, Lord. Thank you, Lord. 예수님 사랑해요. Thank you, Lord. Thank you, Lord. 예수님 감사해요. Thank you, Lord. Thank you, Lord. 예수님 사랑해요.
잠에서 깨어 일어나 뛰어라 주님의 군사. Up up wake up 깨어나 Up up get up get up 일어나 Up up jump up 뛰어라 Up up처럼 힘을 내. Up up wake up 깨어나 Up up get up get up 일어나 Up up jump up 뛰어라 Up up처럼 힘을 내. 훨훨 날아올라 같이 퐁퐁 뛰어올라 같이 잠에서 깨어 일어나 뛰어라 주님의 군사. 훨훨 날아올라 같이 퐁퐁 뛰어올라 같이 잠에서 깨어 일어나 뛰어라 주님의 군사. Up up wake up 깨어나 Up up get up get up 일어나 Up up jump up 뛰어라 Up up처럼 힘을 내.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한 후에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감사하신 우리 아버지, 오늘도 새창조교회 저희들을 불러주셔서 감사합니다. 무럭무럭 자라가는 다음 세대의 귀한 자녀들을 위해서 주님께 기도드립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다음 세대 어린이들에게 또 지도하는 우리 전도사님, 부장님께 모든 교사들에게 임하셔서 이 귀한 자녀들이 하나님의 신실한 일꾼으로 잘 자라게 복주시옵소서. 주의 십자가 피 묻은 손길로 머리머리마다 안수하시고 심령 문설주에 보리 피 발라 정결한 마음을 주시옵시고 하나님의 영으로 채워주시옵소서. 다음 세대가 무럭무럭 자라서 우리 교회를 이끌어 나갈 수 있는 일꾼 되게 하시고 찬란한 이 가을의 계절이 익어가는 열매가 주렁주렁 묻히는 이 아버지 하나님 수확의 계절처럼 이들이 새창조교회의 열매가 되게 하시고 기뻐하는 귀한 삶을 삶으로 하나님이 영광 받으시기 원합니다. 오늘도 저들의 찬양과 저들의 예배를 받으시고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이름 없이 빛 없이 수고하는 이들에게도 주의 은혜가 넘치기 원하고 주의 자비하심이 새 아버지 우리 새 아버지 교회에 임하시기를 원하고 우리 주님께서 늘 이들을 통하여 영광 받으시기 원합니다. 구하지 못한 것도 채워주시는 주님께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의 성경 말씀 읽는 시간입니다. 화면을 보면서 마음을 모아 다 같이 소리내어 읽어보겠습니다.
사도행전 구 장 삼십일 절. 그리하여 온 유대와 갈릴리와 사마리아 교회가 평안하여 든든히 서가고 주를 경외함과 성령의 위로로 진행하여 수가 더 많아지니라. 아멘.
오늘은 어떤 말씀을 듣게 될까요? 설교 전 영상을 본 후에 오늘의 말씀에 귀 기울여 보겠습니다. 새창조교회 다음세대 친구들, 한 주간도 잘 지냈나요? 우리가 오늘 말씀에서는 하나님께서 특별하게 만드신 두 개의 모임에 대해서 알 수 있다고 해요. 과연 어떤 모임들이 있을까요?
바로 가정과 교회예요. 창세기를 보면 아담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가정을 만드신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죠. 그러면 교회는 언제부터 시작되었을까요? 그건 바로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후 제자들에게 있었던 사건을 보면 우리가 알 수 있어요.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후에 성령님이 오셔서 제자들과 함께 계셨죠. 성령님과 함께한 제자들이 이들과 따르던 무리들과 모여서 하나님께 예배하고 기도하는 시간을 보냈어요. 이것이 교회의 시작이라고 볼 수 있죠. 교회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모인 사람들의 모임이라고 할 수 있어요. 그리고 교회는 예수님을 하나님께서 계획해 준비하셨기 때문에 특별하다고 할 수 있죠. 그렇다면 교회는 무엇을 하는 곳인가요? 바로 찬양, 기도, 말씀을 듣고 하나님을 예배하는 곳이 바로 교회죠. 하나님은 교회라는 이름으로 모인 우리들의 예배를 지켜보고 계세요. 그런데 교회는 예배만 드리는 모임이 아니에요. 하나님은 교회를 통해 더 많은 일을 하기 원하세요. 어떤 일을 하기 원하시는지 말씀 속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성경은 하나님께서 누구를 교회의 머리로 삼으셨다고 말씀하고 있죠? 바로 예수님이죠. 성경은 예수님이 교회의 머리가 되셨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예수님께서 머리가 되셨다는 것은 교회를 움직이시는 분이 예수님이라는 이야기가 되죠. 머리가 손과 발이 움직일 수 있도록 명령을 주니까요. 그러면 친구들, 예수님이 교회의 머리라면 누가 교회의 손과 발, 그리고 예수님의 명령을 받아서 움직여야 할까요? 에베소서 오 장 삼십 절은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그 몸의 지체임이라. 지체는 손과 발이라는 말이에요. 손과 발이 여기 모인 우리들이 바로 손과 발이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죠. 그러면 예수님의 손과 발인 우리가 교회를 더 멋있게 만들어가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말씀을 통해서 함께 알아볼게요. 우리가 교회를 더 아름답게 멋있게 만들어가는 방법은 어렵지 않아요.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교회를 통해 어떤 것을 바라시고 있는지, 그리고 우리가 무엇을 해야 하는지 너무나 잘 알고 있기 때문이요. 첫 번째로 우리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에 최선을 다해야 돼요. 예배는 하나님을 찬양하기 위해서 만들어진 모임이고 교회도 그런 공간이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께 최선을 다해서 예배드려야 해요. 둘째로 교회를 아름답게 만들기 위해 서로 사랑하고 칭찬해야 돼요. 미움과 다툼, 시기 질투는 모든 것을 버려야 돼요. 그리고 서로 존중하고 격려하고 사랑하면서 아름답게 교회를 만들어 나가야 하는 거죠.
셋째로, 교회를 아름답게 만들기 위해서는 세상에서 예수님을 자랑해야 돼요. 우리를 구원하시고 우리 대신에 십자가에 못 박히신 그 예수님을 우리가 세상에 자랑해야 교회는 더욱더 아름다워지게 되는 거예요. 사랑하는 친구들, 우리는 교회를 아름답게 만들어야 하는 책임이 있는 사람들이에요. 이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특별한 임무이기 때문에 우리가 완수해야 돼요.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서 또 하나님의 제자로서 교회를 아름답게 세워가지 못한다면 하나님께서 정말 정말 많이 슬퍼하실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오늘 들었던 이야기처럼 그 세 가지를 잘 지키면서 세상에서 아름답고 하나님 보시기에 기뻐하시는 교회를 세워나가는 다음 세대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저희들이 오늘 말씀을 통해서 교회의 머리가 되신 하나님과 또 그 손과 발이 된 저희들에 대해 알아갑니다. 저희들이 단순히 교회가 주일에 나오는 공간이 아니라 하나님께 예배드리기 위해서 모이는 곳인 것을 기억하게 하시고 모여서 함께 예배드리고 기도하며 또 서로 사랑하며 그것을 이용하여서 또 그것이 나의 힘이 되어서 세상 가운데 예수님을 자랑할 수 있는 하나님의 지체들이 되게 도와주시고 이 일을 행하는 데 있어서 두렵지 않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 구주 예수 이름으로 함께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예수님께서 바라셨던 교회의 모습 잘 알게 되었나요? 우리 모두 힘을 모아서 예수님이 바라는 교회를 함께 만들어가는 다음 세대 되기를 원합니다. 지금은 헌금 시간입니다. 우리 함께 정성껏 준비한 헌금을 하나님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은 말씀 챈트 시간입니다. 신나게 함께 해볼까요?
다음 세대 퀴즈.
새창조교회 친구들, 뭐하고 있어?
쉿! 조용히 해. 지금 예배 중이라고. 지금 다음 세대 퀴즈를 풀려고 하고 있는데 전도사님이 뭐라고 하셨더라. 좀 도와줄래?
뭐라고? 어려울 것 같은데. 어? 벌써 첫 번째 문제야?
첫 번째 문제. 오늘의 말씀은 교회의 머리 되시는 분은 누구라고 말하고 있나요?
신이야, 신이야. 너무 어려운 거 아니야?
아, 그래? 이제 생각났어. 교회의 머리 되시는 분은 바로 삐리리이지. 첫 번째 답부터 적고
첫 번째 문제부터 이렇게 어려워서야. 다음 문제는 과연 내가 맞출 수 있을? 다음 문제도 얼른 풀어보자. 달란트를 모으기 위해선 다음 세대 퀴즈를 놓칠 순 없는데.
두 번째 문제도 잘 맞춰보자. 화이팅! 고고고!
아직 첫 번째 문제냐? 훗! 이번에 내가 문제를 내보지. 두 번째 문제는 교회에서는 어떤 일을 하는지에 대한 문제야. 교회에서는 아래 그림들과 같은 일을 하지. 교회에서 하는 일을 세 가지 이상 말하는 것이 바로 두 번째 문제라고.
우와, 평소에 우리들이 하고 있는 일들이잖아. 생각보다 쉬운데?
그래. 평소에 예배 시간에 딴짓만 한다고 생각했는데 은근슬쩍 열심히 하고 있었군. 그럼 세 번째 문제로 가볼 사람.
저요?
저요. 세 번째 문제는 초성 퀴즈야. 빈칸을 채우면 되는 거임. 예배는 하나님과의 대화이자 미음 니은이다. 초성은 미음 니은야. 얼른 맞추자. 혹시 너희들 다 맞추는 건 아니겠지?
여러분은 오늘 다음 세대 퀴즈는 어땠나요? 즐겁고 재미있는 예배를 드리도록 해봐요. 그럼 안녕.
마지막으로 주기도문을 드리며 시월 넷째 주 예배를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바람직한 교회의 모습을 통해서 스스로의 신앙을 되돌아볼 수 있는 다음 세대 친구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안녕!